안녕하세요. 굴삭기mania입니다. 어제는 비가 1시간 더 오는 바람에 <laughs> 일을 못했어요. <laughs> 근데 오늘 날이 갑자기 엄청 추워졌네. 영하 12도래요 오늘. 어우, 대단한 날씨입니다. 바깥에 나가면 코끝이 싹 비비는 소리? 비빈다는 느낌? 어우, 어우, 무겁게 걸리네. 어우, 춥긴 춥구나. 개털 모자 썼습니다. <laughs> 제가 걸재를 쫙 펴놓고 나간 자리입니다. 아, 포장 기가 막히게 해놨네. <laughs> 이런 데 와보면 기분이 참 좋아요. 제가 포장하고 간 자리, 저거 앞작업하고 간 자리이기 때문에 기분이 상당히 좋습니다. 어우, 춥다. 큰일 났다. 추워서 이제. <laughs> 오늘 작업할 내용은요, 이 마감이잖아요. 여기 못 들어왔던 데에 이제 들어와 가지고 여기를 이제 정리를 할 거예요. 여기 토사로다가 해서 싹 면을 잡고, 그 다음에 이제 저기를 건너갈 거예요. 저 앞에 건너가서 큰 돌이 있잖아요. 저기까지 내려가서 저 사면을 정리를 다 해놓고 다시 올라올 겁니다. 여기가 그때 이 작업을 제대로 못 다 했어요. 요 앞에 부분을, 저기가 큰 돌들 있잖아요. 저 부분을 가서 정리를 해가지고 흙을 내려보내서 싹 정리를 하고 다시 올라올 겁니다. 집사람이 아침에 뭐 개털 모자에 뭐 조끼에 냅다 꺼내주길래 다 입고 왔더니 덥네. <laughs> 제가 절로 들어가려고 그러다가 일로 온 이유가 뭐냐면요, 여기서 돌아서 들어가야만, 우측으로 다 돌아서 들어가야만 여유가 많잖아요. 저기는 바로 끝이래 갖고 여유가 없다고. 그 때문에 위험한 거예요. 그래서 이제 자리를 다시 잡은 거죠. 그러니까 이제 이렇게 굴삭기를 들이댔다가 좀 아니다 싶으면은 빨리 수정을 해야 돼요. 그거를 아닌 거를 어떻게 해보려고 하다가는 이게 이제 문제가 커지는 겁니다.
이렇게 건너왔어요. 이 타이어, 그러니까 그 대우로다가, 대우 미션으로다가 들어가는 그 부분 있잖아요. 그 부분은 아주 잘 치워야 돼요. 이게 한번 내려갔다가 뭐가 잘못됐다 그러면은 올라올 때 그거에 걸렸다 그러면 못 올라오는 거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항상 그 밑부분을 굉장히 신중해야 돼요. 신중하게 잘 해가지고 만약에 안 되겠다 싶으면 내려가서라도 치우고 들어가야죠. 괜히 그거 어떻게 되겠지 하고 쑥 들어갔다가 다시 올라와야 되는 상황이 생긴다 그러면은 아주 골치 아파지는 거예요. 그리고 여기서 브레이크를 밟을 때 살살 밟아야죠. 브레이크를 세게 밟잖아요. 그러면 돌에 의해서 이게 미끄러져 내려가요. 그렇기 때문에 브레이크는 항상 여기서 이런 데서는 살살살살 밟아야 돼요. 그리고 천천히 내려가야 되고, 내려갈 때도 어차피 브레이크를 밟아서 세울 수 있을 정도의 그 살짝 밟아서 세울 수 있을 정도의 속도가 내려가든가 아니면 찍고 내려가든가, 버켓으로다가 해서 앞을 찍고 내려가든가 그런 식으로다가 내려가야 돼요. 그러면 이제 거의 마감 치고 나가는 거잖아요. 마감 치고 나가는 거기 때문에 이 모든 거를 마감에다 놓고 끝이다라고 생각을 하고 작업을 해야 되는 거죠. 그래서 이 돌 같은 것도 이렇게 좀 들어서 정리 좀 싹 좀 해주고 이렇게 깔끔하게 이제 내가 나간 다음에 다른 장비가 들어오지 않는다라는 전제 조건 하에 작업을 해야 되는 거죠. 그렇기 때문에 이런 데서는 조금 그 뭐랄까 그 까다로운 맛이 있어요. 이제 마지막으로 내가 이제 책임지고 한다는 그 생각을 항상 해야 되는 거죠. 그러니까 돌도 이렇게 좀 다 싸주고, 못 쌓는 실력이지만. <laughs> 이게 이제 도전날이 이렇게 이제 나가는 방향으로 돼 있잖아요. 나가는 방향으로 돼 있으니까 이거를 여기서 될 수 있으면 돌리는 게 편하고 좋아요. 그냥 해도 상관은 없는데 될 수 있으면 이렇게 돌려서 작업을 하면은 나중에 편하다는 얘기죠. 자리가 있으면은 뭐 그냥 돌리면 되는 거고, 자리가 만약에 없다 그러면은 이렇게 자리를 만들어서라도 돌리면 편하긴 하죠. 근데 아주 협소한 곳에 들어가면은 이것도 제대로 안 되는 데가 있어요. 때문에 항상 내 방향이 어떤 게 편하다라는 거를 알고 작업을 하면 편하긴 하지. 근데 뭐 여건에 따라이죠, 뭐 그죠? <laughs> 저는 그래도 여기가 좀 넓은 자리가 있어서 돌리기가 좀 편하네요. 이렇게 돌렸습니다. 저기 들어가서 사면을 저거하고 같이 잡아놓고 나와야 돼요. 이렇게 해서 작업을 시작을 할 겁니다. 이렇게 정리를 하고 나왔어요. 저 아래는 이제 내려가서 또 마주 작업을 해야 되는 거고, 여기는 이렇게 말아줬고, 여기다가 흙이 모자라서 계단을 한 서너 개 만들어 줬어요. 그러니까 흙이 딱 되네. 이렇게 해서 빠져나왔습니다.